가장 먼저 정다영 선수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. 이번에는 무지갯빛의 알록달록 예쁜 의상을 입고 등장했네요.
네, 이번 대회에서 고등부 지금 종목별 결승 경기에서요, 정다영 선수가 전 종목 동메달을 획득을 했습니다.
네.
굉장히 지금 고등학교 3학년 선수인데요. 꾸준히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를 이뤘습니다.
네, 보고 있으면 참 이 밝은 매력 속에 빠져드는 그런 기분이 드는 선수예요.
네, 그렇죠.
리본 종목은 영화 시카고의 사운드 트랙에 맞춰서 경기를 펼치겠습니다. 자, 이제 리본 종목을 함께하고 계시는데요. 어떤 부분에 또 주목해서 보시면 될까요?
네, 지금 리본 보시면 그림 그려지는 모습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리본 모양이 동그라미가 같은 크기로 일정하게 나오는지, 그다음 파도 모양이 일정 크기로 나오는지, 지금처럼 던지기 전에 리본이 바닥에 끌리는지, 이런 부분들이 다 감점 요소가 됩니다. 그런 부분들을 보시면 또 확인이 되시겠죠?
네. 리본을 돌릴 때 일정해야 된다는 말씀이시죠?
같은 일정한 크기로 4개에서 5개의 원이 나와야 됩니다.
네.
그리고 리본 종목이 사실은 리듬 체조의 가장 대표적인 종목이라고도 느끼실 수 있고요.
그렇죠.
그런데 선수들은 상당히 하기 힘든 종목 중에 하나예요. 지금 리본 길이가 6m이기 때문에 이제 긴 리본을 얇은 스틱으로 조작을 해야 되고요.
네.
선수들은 끊임없이 리본을 움직여야 됩니다.
한순간이라도 움직임을 멈추게 되면 엉키게 될 가능성이 크니까 좀 주의를 해야겠네요.
그렇죠.
자, 정다영 선수의 예쁜 리본 연기 함께 만나보셨습니다. 또 마무리까지 반짝반짝 예쁜 미소로 마무리를 하네요.
지금 이 선수 음악과 동작이 굉장히 잘 맞아서요. 댄스 스텝을 아주 훌륭하게 잘하는 선수고요.
네.
회전 난도 부분에서 조금 보완을 하고 점프 유연성에서 조금만 더 보완을 하면 더 높은 점수가 기대되겠죠.
네, 정다영 선수는 11.450점을 받았습니다.
리본의 3번 이나경.